어디 보자. 이거 최대한 탱커들 농락하면서 놀아야겠는데요?
네, 이거 오딜러여가지고, 왼쪽 오지 마세요. 오른쪽에서 숨어있다가 한 10초 뒤에 가세요. 아니, 제가 오른쪽 갈게요. 바꾸죠.
뭐, 님 알아서 하세요.
네.
그쪽에 디아나 있어서 함부로 못 가겠는데? 근데 웨슬리 있으니까 한번 가보네.
오른쪽 리셔.
라리? 친구. 그러는 거 아니야.
오른쪽 두 마리. 리셔랑 루시 같아, 오른쪽에. 리셔, 루시 맞네. 클리브 세 마리. 올라가죠. 올라가도 되겠다, 이거.
네. 님은 뭐 죽고 부수세요.
디아나 궁 없죠?
죽고 부수세요, 그냥. 이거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
디아나 궁 있나요?
예, 없어요, 없어요.
예, 예, 예. 빨리 오세요. 정리할 테니까. 세 발. 네 발. 다섯 발.
지금 디아나 왔어요.
알아, 알겠어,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핑 맞았다. 죽였어요.
예.
있으세요. 네.
레베카 와요.
오케이. 다섯 발. 또 쏘죠.
전 잽니다.
아, 안 돼, 아깝다. 아이고.
전 째요? 하하.
네. 나이스.
어이구, 이번 타워 잘 긁었네. 이게 게임이지.
아, 나 이 틀비가 용감하다. 아, 저기 안 죽네. 아깝다. 아쉽네.
오, 이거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타워에 안 돼!
바로 따라갑니다.
누구 올 것 같은데?
클리브 피 없어요. 올라가세요. 일단 올라가세요.
안 되겠다. 째야겠어요, 저.
레베카 오겠다.
네, 레베카야.
예. 하나 따져. 죽어. 너도 죽어.
잠깐만요.
아! 한 대인데. 아깝다. 피해야겠다.
얼라리? 아니, 여기서 왜 얘네들이 나와?
왜냐면 글로 다 갔어요. 덕분에 여기 이기긴 했거든요, 한타를.
아, 여기 3명이 나오네. 이건 몰랐다. 레베카 하나라고 생각했는데. 뭐 됐어요? 하나 부쉈으니까.
말해줄걸. 말해줄걸.
이거 왼쪽 소타 좀만 끌고 놓으면 제가 그거 링 2개 안 찍어도 부술 수 있거든요?
네.
안돼, 그거 내 거야! 아! 이 자식이. 그쪽으로 다 가겠네요?
네, 다 오겠네요. 이거 어그로요?
그럼 전 이거 부술게요. 이거 부술게요.
네. 왼쪽 세 마리. 나이스.
아, 알라리? 1번 타워 개피.
네.
됐다. 월등하게 이기고 있다.
귀찮다. 따라가자. 발사다로.
됐다, 됐다. 디아나 번지?
오케이, 확인. 참고할게요. 너는 예상 못했는데.
얼라리? 죽었다.
두 마리였네.
오야. 잘 찍었는데? 어이구야, 죽겠네. 오. 아이구야. 아이구야, 친구 미안. 나 진짜 나 한 번만 살려줘. 나 착하게 산다. 아! 안되겠다. 돈 모아서 왼쪽 얼마 긁었어요?
잠시만요. 왼쪽이요?
네.
왼쪽 하나도 못 긁었어요. 그냥 라인 정리만 했지.
아, 왼쪽 소터.
수호타워 못 긁었어. 거의 못 긁었어요.
저 딱 봐도 1500점 깠는데?
평타. 그런가요?
저거 부수고 올게요.
한 평타 두 대? 네. 예, 클리브 올 거예요, 이거.
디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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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아나 가고 있어요.
네.
안녕, 친구? 땄어요?
맞다. 디아나 클리브.
네. 아, 디아나, 디아나.
아, 그러네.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네, 그러세요.
버텨보세요. 5초만. 바로 갑니다. 바로, 바로 갑니다.
나와, 임마. 나와, 임마.
버티세요. 따라갑니다. 다시 보겠다. 클리브 땄어요. 올라가세요. 1대1.
아, 무서워라. 저 짤게요.
네. 아. 리페 여기.
무서워. 잠깐만. 너무 무서운데? <laughs> 살려줘. 무서워. 아, 나 밥 줘라야. 아, 맛있다.
8초, 7초, 6초. 클리브랑 좀 놀게요, 전.
그러세요. 아이고야, 라스가 물렸네. 레베카 번지 째세요, 그냥 지금.
확인.
됐다, 저 이중발 나왔어요.
네. 님 왼쪽 갈 거잖아요. 그러면 저는 오른쪽 갈게요.
그러세요.
네, 어그로. 어그로예요. 가도 될 텐데, 제가 볼 땐.
하나, 둘, 셋, 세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위치하긴 됐는데 하나는 안 보여요. 그쪽 갈 것 같은데 레베카였네?
여기네. 여기네. 레베카 여기네.
어어어.
비행도 왔네.
나 이거 일부러 보였어요, 이거.
좋아.
올 거예요, 나한테.
네. 네, 점 1로 들어가죠. 소 어그로. 아이고, 예, 오세요.
뒤졌는데, 이거?
아이고, 아쉽다.
No no no.
안녕 친구야.
예, 잘 가라.
어, 이거 땄다. 나이스 샷.
나이스.
아이고, 우리 친구 많이 무섭네. 어우, 나 밥 좀 줘라, 웨슬리. 닥테시바요? 예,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때. 저는 괜찮았어요, 근데.
이거, 제가 왼쪽에 저 골드 정리할 테니까 level up 하세요. 골드 저 먹을게요. 제가 목숨 걸고 먹을 테니까. Up 하세요.
아, 이쪽에 다 있는데요?
잠시만요. 네, 있는 거 확인했어요.
어우야! 오! 오, 잠깐만. 개 무섭네? 돌아가야지.
250코인 드렸어요. 올라가시죠.
돌아가야지. 저는 받고 죽습니다.
나 일로 가야지.
아이고, 노크리가 떴네.
돌아간다.
아, 김오찌.
좀 숨어있다. 8초, 7초, 6초, 5초, 4초, 3초, 지금 간다. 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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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예!
타워 깔끔하고 좋다. 이게 게임이지.
그래서 이게 게임이죠. 루시아긴? 아, 오네. 저 죽이자. 와봐. 와봐. 와, 얘들아! 손속. 아, 잠깐만, 속박 뺐다.
이쪽으로 와줘야겠어.
미안해요. 드래곤. 아이고. 찍히지? 뮤탄. 아니, 왜. 그냥, 무시하련다. 무시하련다. 여기 누구냐? 형이 여기 있어. 와봐, 와봐, 와봐. 이거, 아이고, 헐.
아! 잠깐만.
와, 레베카 개세다. 레베카 너무 아파요.
아니, 엘리셔 무릎에 무게가? 아이고야, 이미 해급 발상됐다.
웨슬리 핵, 아이고.
뻥. 어이구, 딜세네 저 친구. 저 호자나 한번 따볼까요?
좋아요.
저 왼쪽 어그로 좀 끌어주세요.
네.
작업시간 됐나?
막는 게 어디 보자.
아이고.
엘리셔랑 얘 뭐야?
네.
뭐야? 얼라리?
아이고.
안 맞나?
이 새끼가. 아이고. 아, 조유가 이걸. 아, 조유 때문에 제자리 킬 나가네. 전진절개 썼는데. 조유 때문에 제자리 절개 나가네. 아이고야.
건물 부수러 가는 것 같은데.
네.
아닌가? 저는 호자나 따러 가겠습니다.
네.
이게 다이브다 이거. 오야.
용성 상남자. 상남자의 용성.
강철부터 일단 빨리 정리하고.
아이고. 왜 이리 스킬 나지? 저 님 먹을래요?
예, 제가 먹을게.
오케이. 온다.
알아서 피하세요. 어이구 온다. 호자 따러 가야지.
디아나 기방.
네. 막죠 이거.
네, 살서, 잠깐만, 디아나 없다.
얼라리?
이래.
아 그냥
어그로. 날아가야겠다. 주사기야, 진짜. 날아가. 비행, 이야, 비행 멋지다.
저기다 찍네.
특이 비행 보소.
네, 이거 막았어.
네, 아, 빠르다. 디아나 집 갔어요.
트리비아 언제 저기 갔지?
날아가서 비행 쓰고.
아니 비행으로 우리 집 왔었는데?
아, 그래요?
호자 따고 싶다.
느낌이 안 좋은데? 여기 느낌 재수없는데? 아, 역시, 아이고.
아 이거 좆됐다.
예, 아, 좆됐어. 이거, 내일 줄 알았다. 아니랬다, 이거. 죄송합니다. 네, 제가 방금 성급했네요. 간만에 하다 보니까.
아 씨발. 미안.
죄송합니다.
아 진짜. 야 미안하다.
자꾸 이상한 데에서 스킬 미스가 나오네, 제가. 이거 좀 아닌데.
어우 무서워라. 왼쪽 가야겠네. 저 호자 따고 오겠습니다. 근데 트루퍼가 여기 있어. 우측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디아나 어디야? 애들 위치 다 확인됐다. 이거 호자 딸게요.
네, 알겠습니다.
디아나 어딨지?
미션 닦고, 구 맞고,
아, 씨.
숨고, 뛰고, 클립 있다.
디아나, 아. 따는 건데, <laughs> 아깝다. 개피, 개피. 호자 개피.
잠시만요. 저 새끼. 평타 썼는데!
잠깐만.
와, 평타 썼는데 이게 말이 돼?
이건 좀 문제 있는데. 좆됐다.
와, 평타 캐리를 했는데 이게 말이 되나? 진짜?
잠깐만, 이거 다 날라가겠는데?
와, 진짜 너무하다, 이거. 판정이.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집이야요?
막긴 막을 거예요. 따겠네. 따긴 따겠네. 아이고.
잠깐만.
아니에요. 막긴 막아요. 막긴 막아요. 막기는 막는데, 트비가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막았어요. 아, 이거, 시바 판정이 너무 구려요. 까놓고. 아, 이거 평킬 했는데.
아니, 트리비아가 너무 트롤인데? 안녕. <laughs> 나이스, 땄다. 저거, 저거, 저거. 레베카, 레베카. 안녕, 베카야.
네.
어? 아니, 이게 안 맞아?
아이고.
Trooper 따줘, trooper.
이 판은 제가 솔직히, 이 판은 솔직히 제가 좀 업혀가긴 했어요.
아, 뭐야, 뭐 어디다 막.
이번 판은. 좀 많이
호자 따나?
네, 위험하다.
안 될 것 같은데? 째죠?
오케이. 잠깐만요. 오네. 리치 오네. 님 초수 있잖아요. 초수맥 있잖아요.
네, 있는데.
뺏어 볼만 할 것 같은데?
아, 시댕 간다.
뺏어 볼만 할 것 같은데? 뺏어!
땄어요?
나이스. 그거 탭이 들어갔고. 좋아요.
뭐야, 호자 땄네?
네, 아까 땄어요. 괜찮아요.
오호호, 게임 끝났다, 그러면. 이러면 저희가 무서울 게 없는데.
거의 이겼죠.
끝났어요.
너 뭐래?
돈 들어가요?
와봐라, 이 새끼야. 못 오지? 못 오지? 케이스 됐고. 튀어. 은신이다.
게임 박살 났는데 이거 업 안 되면 그냥 게임 끝나는데? 어우, 친구들 많네.
일로 가야지. 일로 가야지. 안 갈 건데. 이거 용성이랑 핑 있으니까 시간만 끌어도 이겨요. 괜찮아요.
예, 용성 있어서 뭐.
예, 우린 사는 게 목적이에요.
네, 뭐.
핵도 있고.
예, 우리 둘만 살아있어도 그냥 게임 끝나거든요?
근데 리션 한번 땄으면 하는데, 저거. 주위로 가야겠다.
아이고야, 레베카 같네.
아, 빠졌네. 은신 쓰고, 돌아봅니다. 3초.
8초.
저쪽에 지금 다 있을 것 같거든. 절개 한 방만 끄고 뒤져도 느낌.
아! 이겼다! 이겼다! 수고.
아, 살려줘, 친구.
됐어. 이겼어. 좋다. 끝났어.
미안, 나 간다.
힘들어? 힘들어? <laughs> 끝났다, 이건.
아, 라스 있어요, 라스.
이건 끝났다. 이건 진짜 끝났다.
라스 궁창 끝. 수고연.
<laughs> 골 때리네.
아이고, 애들이 수고가 많네.
그러게, 수고 많네요.